김호정 씨, 어떠신가요, 부산?
어, 저는 거의 십 년 전에 여기 폐막식의 사회를 본 적이 있는데 그때에 비해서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커진 것 같아요. 그리고 정말 놀랐어요. 정말 좋은 영화들도 많은 것 같고 관객 여러분들도 너무 호응을 해줘서 정말 영광입니다.
네, 김규리 씨 너무 아름다우십니다. <laughs>
여러분, 아, 소리가 안 들려요. 여러분! 아, 부산 사람들 이, 이 소리밖에 안 나요? 부산, 여러분! 사랑해요. <laughs> 저 이렇게 무대에서 처음 해보는데요. 어, 오늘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안 오시면 어쩌나 좀 걱정을 했는데 정말 너무 많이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저희 영화 화장은 어, 아마도 내년 일월 말이나 이월 초쯤에 개봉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아, 개봉하기 전에 이렇게 여러분께 먼저 상영을 이 부산영화제에서, 부산국제영화제에서 하게 됐는데 그래서 더 설레이고 떨리고 또 기분도 좋고 합니다. 여러분 영화 예쁘게 봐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안성기 선생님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.
나하고 반응이 틀리잖아.
어, 저희가 감독님과 우리 저 김호정 씨, 김규리 씨하고 딱 한 달 전에 베니스의 이 화장 영화가 초청돼서 갔었습니다. 물론 거기서도 많은 이렇게 환영을 받았지만 부산 따라올 데 없습니다. 여러분들 열광적인 이렇게 열렬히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박수 부탁드립니다. 그 항상 뭐 임권택 감독님의 영화야 저희가 늘 기다려오고 어떤 영화가 또 만들어질지 너무 궁금함을 안고 있는데요. 김호정 씨, 이 화장이란 영화 어떤 영화인지. <laughs>
저한테 <laughs> 말을 제일 못하는 저한테 이거 아무래도 안성기 선배님이 잘 디테일하게 잘 전달해 주실 것 같아요.
네. 안성기 선생님 말씀하시면 너무 가슴 아프실까 봐 제가.
예, 저 흑기사 등장했습니다. <laughs> 어, 한 회사의 이제 중역, 이제 제가 맡은 오상무 역, 역이죠. 어, 이렇게 같이 가족인 아내인 우리 김호정 씨가 어, 굉장히 이제 병으로 힘들어하면서 어, 죽음으로 이렇게 다가갈 때 그 회사의 직원인 이 김규리 씨가 이제 등장을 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연정이 이렇게 생기면서 <laughs> 어, 굉장히 약간 갈등을 하는 어떠한 그 인간의 어떤 본성 같은 것을 이렇게 다룬 그러한 영화입니다.
음, 정말 화장을 보고 있으면 나이 들어간.